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성비 최고 인기 제품 미니 무선전기톱 추천 5 영상 제작 시점으로 쿠팡 인기순 5위는 나리온 미니 무선 소형 전기톱 체인톱 충전식 21V 풀세트입니다. 나리온 미니 무선 전기톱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가격이 95,000원이며 소형이지만 21V의 강력한 배터리로 긴 사용시간을 제공합니다. 전선 걱정 없이 무선으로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오랜 시간 작업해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4인치 블레이드와 고성능 체인 덕분에 빠르고 정확한 절단이 가능하고 손잡이에 미끄럼 방지 처리와 안전 스위치가 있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트에는 본체, 배터리 2개, 충전기, 추가 체인, 공구 키트, 사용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객 리뷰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가벼워서 오래 작업해도 피로하지 않고 충전도 빨라서 자주 사용하기 좋다고 하셨고 강력한 모터 덕분에 굵은 나무가지도 쉽게 자를 수 있다고 만족하셨습니다. 배터리가 오래가고 무선이라 어디서든 작업할 수 있어 특히 정원 관리할 때 편리하다고 평하셨습니다. 나리온 미니 무선 소형 전기톱으로 다양한 작업을 효율적으로 해결해보세요. 4위는 다이와 21V 충전 체인톱 브러시리스 11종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95,000원에 판매 중입니다. 다이와 체인톱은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해 높은 효율성과 긴 수명을 자랑합니다. 21V 리튬이온 배터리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며 한 번 충전으로 40에서 60분 사용이 가능합니다. 11종 풀세트 구성으로 체인톱 본체, 배터리 2개, 충전기, 예비 체인, 기름병, 파일, 보호장갑, 안전고글, 공구 키트, 휴대용 케이스, 사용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작업에 매우 편리합니다. 약 2.5kg의 가벼운 무게와 6인치 블레이드는 사용 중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미끄럼 방지 손잡이와 안전 스위치, 보호 장갑 및 고글이 포함된 안전 설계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 리뷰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유지 보수가 쉽고 강력한 성능으로 다양한 작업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고 만족하셨습니다. 필요한 모든 도구가 다 들어있어 너무 편리하다고 하셨고 배터리가 오래가서 작업 중간에 충전할 필요가 없어 효율적이다고 평하셨습니다. 다이와 체인톱은 효율적이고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는 켈슨 고출력 무선 전기톱 6인치 충전식 체인톱 21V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95,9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켈슨의 이 모델은 고출력 모터와 21V 리튬 이온 배터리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6인치 블레이드로 작은 나무뿐만 아니라 굵은 나무도 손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무게는 약 2.3kg으로 가볍고 충전 시간은 약 1.5시간, 사용 시간은 한 번 충전으로 30에서 45분입니다. 세트 구성은 전기톱 본체, 21V 배터리 2개, 충전기, 추가 체인, 공구 키트, 사용 설명서로 다양합니다. 이 제품은 고성능 체인과 6인치 블레이드 덕분에 빠르고 정확한 절단이 가능하며 미끄럼 방지 손잡이와 안전 스위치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 리뷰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강력한 성능 덕분에 굵은 나무도 쉽게 자를 수 있어서 작업이 빨라졌다고 하셨고, 가벼워서 장시간 작업해도 팔이 덜 피로하고 무선이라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다고 평하셨습니다. 충전도 빠르고 배터리도 오래가서 정원 관리할 때 정말 유용하다고 만족하셨습니다. 켈슨 전기톱으로 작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해보세요. 2위는 우스틴스 브러시리스 왕복 톱세이버 톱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40,980원에 판매 중입니다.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해 강력한 성능과 긴 수명을 자랑합니다. 21V 리튬 이온 배터리로 긴 사용시간과 강력한 절단력을 제공하며 한 번 충전으로 약 40에서 60분 사용 가능합니다. 무게는 약 2.7kg으로 작업 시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6인치 블레이드로 목재, 금속, 플라스틱 등 다양한 재질을 손쉽게 절단할 수 있습니다. 세트 구성은 톱 본체, 배터리 2개, 충전기, 추가 블레이드, 공구 키트, 사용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어 다양한 작업에 유용합니다. 고객 리뷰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강력한 톱으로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유지보수가 적고 다양한 작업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고 만족하셨습니다. 추가 블레이드와 공구 키트 덕분에 여러 작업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하셨고, 배터리가 오래가서 작업 중간에 충전할 필요가 없어 효율적이다고 평하셨습니다. 우스틴스 왕복톱으로 작업 효율을 극대화해보세요. 1위는 감씨 12V 무선 컷소 풀세트 GRS12 전동톱입니다. 현재 79,880원에 판매 중인 이 제품은 12V 리튬 이온 배터리와 충전기가 포함된 풀세트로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무게는 약 1.8kg으로 가벼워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감이 적고 한 번 충전으로 30에서 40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4인치 블레이드와 고성능 체인 덕분에 빠르고 정확한 절단이 가능하며 무선 디자인으로 전선 걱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트 구성에는 전동톱 본체, 12V 배터리 2개, 충전기, 추가 블레이드, 공구 키트, 사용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작업에 적합합니다. 고객 리뷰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무게가 가벼워 오래 작업해도 피로하지 않고 충전도 빨라 자주 사용하기 좋다고 하셨고, 강력한 모터 덕분에 굵은 나무가지도 쉽게 자를 수 있다고 만족하셨습니다. 배터리가 오래가고 무선이라 어디서든 작업할 수 있어 정원 관리에 매우 편리하다고 평하셨습니다. 감씨 12V 무선 컷소 전동톱으로 다양한 작업을 효율적으로 해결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